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서울경제티비 양봉사스 이주연입니다. 음, 광주신세계 지금 아침 방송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어, 중장기 종목들 대부분이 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해서 어, 대부분 포트에서 이제 목표가 달성을 하고 제외가 되거나 했는데, 음, 지금 어, 시장이 이제 좀 조정이 많이 나왔죠. 나오면서 어, 지금 하나 남은 종목이 이제 광주신세계예요. 음, 뭐 역시나 이 종목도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수익권이긴 한데요. 어, 이제 좀 궁금하신 분들, 어, 자꾸 문의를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이, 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영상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어, 지금, 어, 소비주, 뭐, 보복 소비, 뭐, 이렇게 해서, 어, 소비 관련주들 괜찮은 흐름 나오고 있죠. 백화점 같은 경우 이제, 어, 메이스라고, 메이, 메이시라고 해서, 음, 미국에 이제, 어, 굉장히 역사, 역사 깊은 그런 백화점들도 지금 굉장히 주가 폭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제 생각에는, 어, 요 앞에 매물대가 좀 많은 위치, 어, 그 정도까지는 좀 무난하게 올라가는 흐름이 이어질 것 같고요. 한 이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뭐 그 정도까지는 기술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가치로 따졌을 때는, 음, 기업적인 가치를 따졌을 때는 훨씬 더, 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광주 신세계에서 제가 좀, 어, 보고 있는 부분, 일 분기 일단 영업이익, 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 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요번에 또, 어, 괜찮게 나왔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작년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네요. 어, 그죠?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그죠? 백삼십팔억인데, 음, 지금 이 정도의 실적이라고 하면, 어, 올해, 어, 컨센서스를 좀 넘, 넘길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거의 뭐 비슷하게 아니면 좀 넘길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뭐 광주 신세계는 코로나십구 타격도 거의 없었고, 어, 주가가 그동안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이 회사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 어, 물론 영업이익이랑 저평가된 부분도 있지만 정용진 회장이 지분이 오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신세계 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나 모르겠는데 정용진, 어, 회장의, 어, 지분이 없습니다. 거기는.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정용진 회장의 지분이 가장 높은, 어, 그런, 어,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백화점에서 나올 수 없는 어마어마한 영업이익률이 여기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PBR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사, 어, <laughs> 그러니까 절반 가까이 지금 싸다라는 부분입니다. 시가총액이 고작 삼천칠백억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자본금으로, 그러니까 적정 청산가로 따진다고 하더라도 칠천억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주가가 두 배입니다. 그죠? 그러면 사십만 원 간다는 거죠. 그러면 사십만 원 가면 어, 이거 뭐 너무 비싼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업이익이 어, 오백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곱하기 십을 하더라도 어, 시가총액 오천억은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못해도 삼십오만 원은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고, 그동안 어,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뭐 앞에도 실적이 좋았어요. 그런데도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고 이렇게 우하향했던 부분들이 전체적인 섹터적인 부분에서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음, 시장에서 좀 소외받았었죠. 어떻게 보면. 소비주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막 그렇게 크게 부각을 못 받았고, 백화점이나 자산주들 이런 구-, 부분들은 어, 크게 이제 부각을 못 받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가 끝나가면서 이제 포스트 코로나라는 그런, 어, 새로운, 어, 패러다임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쨌든, 어, 이런 그 이슈가 이제 몰리면서, 어, 이러한 기업들에 대한, 어, 부분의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도 잘 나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아, 부분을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신세계나 이마트나 뭐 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 영업이익률이 지금 이렇게까지 좋고 안정적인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는 굉장히 드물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주신세계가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거의 숨어있던 뭐 진주와 가까운 그런 기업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음봉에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는 거 좋습니다. 어, 조정 나올 때 매수하셔야 되고, 어, 지금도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뭐 충분히, 어, 추가적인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시다가 올라갈 때 막 따라 붙지 마시고요. 어, 제발, 어, 조정 나올 때, 어, 좋은 종목은 싸게 사야 됩니다. 그러면 관심 딱 두고 있다가, 어, 종목이 가격이 싸졌을 때, 고를 때 어, 사야 되는 거죠. 그럼 나중에 주가 뭐 사십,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가고 나서 내려왔는데 아이고 많이 싸졌네 하고 사지 마시고요. 어, 지금 보시면 장기적인 이 하락 트렌드를 이제 돌파를 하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월봉으로 한번 봅시다. 월봉으로 보면 이런 이제 하락 트렌드를 돌파를 하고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매물대 구간까지 보면 한 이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요 밴드대가 될 거고, 어, 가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못해도 삼십만 원 넘어갈 거고요. 어, 사십만 원이 적정 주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어, 접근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여러분들이 저평가되어 있고, 어, 그냥 저평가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실적까지 굉장히 좋은, 어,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아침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에요. 어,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올랐는데 왜 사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다음 종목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고 뭐 중자, 중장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때마다 사모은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음봉 나올 때 분할로 어, 조금씩 조금씩 어, 모아가시는 전략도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니까 직장인 분들 그리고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 투자는 하고 싶은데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을 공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어, 마음에 드셨고 앞으로 나오는 저평가 관련주들 채널 재생 목록에 보면 그동안에 소개해드렸던 어, 저평가 관련주들이 얼마나 올라갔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시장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찌됐든 어, 이러한 어, 소식들을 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제가 영상 업데이트할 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어, 투자에 어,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올리고 있다, 이렇게 해주셨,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보시는 어, 왼쪽 상단에 큐알코드 찍고 오픈 채팅방 열려 있으니까요. 어, 참여 코드 넣으시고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어, 이 채팅방에서 어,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 시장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으니까 음, 함께 하셔서 어, 같이 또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자, 그럼 지금까지 서울경제티비 양봉사스 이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